어떤 클럽이든지 뭐 백스윙을 가고 뭐 다운스윙을 하고 임팩을 하고 피니시로 가는데, 임팩트로 다운스윙에서 임팩 구간을 지나서 팔로스루로 가는 그 구간이 제일 어렵죠. 헤드는 또 열리는지 닫히는지, 몸은 열리는지 닫히는지, 손은 빠른지 느린지 뭐 여러 가지를 많이 생각하시게 되고, 특히 이게 바로 갈 건지 안 갈 건지를 확신이 없으시고, 그래서 임팩 구간이 뭐 감각도 감각인데 일단 이 임팩 구간을 잘 하시려면 이 클럽의 속도가 붙잖아요. 속도가 뭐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지만, 그럼 이 클럽이 가는 이 속도의 힘이, 이 속도의 힘을 내 팔이나 내 몸이 잘 지탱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 채가 오는 순간 보통 이제 클럽이 열리는 게 보통 비기너 때 이래 슬라이스를 많이 내면서 이제 이 열리는 게 겁이 나니까 내려오면서 내 몸 속도에 비해서, 내 팔 속도에 비해서 이 클럽 속도를 급격하게 이렇게 빨리 닫으려고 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오히려 내려오는 속도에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클럽이 자연스럽게 스퀘어로 이렇게 돌아 나갈 건데, 이거를 내려오다가 이제 자꾸 클럽을 뒤에서 던지려고 이제 속도를 붙이거나 헤드가 열릴까봐 급하게 이렇게 급하게 빨리 돌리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많은 오류들이 납니다. 그래서 임팩트 구간 때 뭐 다운스윙 때 supination 하고 뭐 미리 손등을 덮고 뭐 여러 가지 동작이 있지만, 오히려 그런 동작들을 하시지 않고 이 클럽이 흔들릴 때 몸의 순서가 있잖아요. 체중이 왼쪽으로 디뎌주면 그 위쪽에서 뭐 골반, 어깨, 팔 이 지탱을 해주면서 클럽이 돌아 나갈 수 있게끔 속도만 서로 서로 잘 맞춰주시면 클럽은 자연스럽게 스퀘어로 돌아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뭐 급하게 헤드를 빨리 닫히게 한다든지 하면 그만큼 내 몸도 빨리 뭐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진 못하니까 오히려 클럽이 지나갈 수 있게끔 속도를 맞춰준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 이 클럽이랑 이 팔이랑 같은 느낌의 같은 속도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클럽은 내 몸 팔이 이래 돌면서 왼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돈 팔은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 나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조금 속도를 맞춰주라. 다운스윙 들어오면서 채가 나갈 때 내 몸 팔이 지탱을 해주면서 그 속도에 전체적으로 일체감 있게 그냥 같이 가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임팩이 자꾸 일정하게 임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급하게 헤드 스피드 낸다고 이렇게 빨리 보내는 게 아니고, 오히려 내 몸이 느리면 느린 대로 클럽이 속도가 느려지고, 내 몸이 빠르면 빠른 대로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이 팔이 내 몸하고 같이 움직이면 따로 이렇게 쓰지 않으시잖아요. 그죠? 그럼 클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같이 내 팔이라고 생각하시고 신체 일부라 생각하시고 좀 이렇게 같이 지탱해서 같은 스피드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헤드는 더 빨라지고 헤드는 더 일정하게 스퀘어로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임팩할 때 급하게 무엇을 하려고 하지 마시라. 그걸 염두에 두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임팩 구간에 여유도 생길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움직임의 순서가, 그 다음에 이 스피드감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조금 급하게 친다기보다 그냥 지나가게 내버려둬라. 임팩트 구간에서는 내가 할 일이라고는 전체적으로 채를 잡고 채랑 같이 움직이는 것밖에 없다. 임팩트 구간은 절대로 통제하려고 하지 마시라. 그냥 채 가는 대로 둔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골프 임팩 구간이 여유가 생기실 겁니다.